서울에서 부산까지 국토종주 2일차.
비가 오고 있어요. 무릎이 진짜 아팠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아파요. 한 더 가보겠습니다. 도대체 이게 뭘까요? 인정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, 진짜 뭐랄까? 해가 떴습니다. 와, 진짜 해가 쨍쨍하게 뜨고 있는데 저는 더위를 진짜 안 타거든요. 아마 사주에 불이 많아가지고. 얘는 뭐가 섭섭해서 이렇게 누워있는 걸까? 왔던 길은 먹구름이 가득한데 가고 있는 길은 엄청 화창합니다. 왜 누워있을까? 밀토랑! 뽕짜 뽕짜 자 뽕짜. 화창해. 오늘 잠깐 비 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. 맞는 나 한 잔 불면 귀에 들려오는.